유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무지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와 함께 궁금 뭐더라? 궁금 선택 게임이라는 아무튼 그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잠시만요. 안 들어가죠. 안 돼. 친구야. 이거 왜 안 열려? 이거 진짜 안 열려. 빨리 열어라! 열어지는 거겠지? 거겠지. 근데 내 친구 어디 갔지? 친구야, 어디 갔어? 아까, 제가 들어왔어요. 냐, 냐, 냐. 순간이동을 해버렸어요. <laughs> 당연히 페인트볼 총이죠. 당연히 검보다는 그게 아니겠어요? 팡팡팡팡팡팡팡. 아! 죽었는데? 역시 검이었던 건가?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검을 든 자가 살아남았냐, 페인트볼 총을 든 자가 살아남았냐. 검을 든 자가 살아남았는데? <laughs> 역시 페인트볼 총은 강했던 건가? 나중에 이거 왜 그래? 나 렉 걸렸는데? 됐다. 근데 나 이제 이거, 나중에 이거 나올 때 검 고를 거야, 무조건. 제 친구가 옆에 있어요. 아, 여기 OWO 보이죠? 열렸다. 아, 시간 지나면 열리는 거구나. 어허. 차라리, 어른? 아기? 어른? 아기? 어른? 아기? 어른? 아기? 뭐 할까? 그래! 아기가 낫지. 어른보다는. 그렇겠지? 그래, 맞아. 잘 생각했어. <laughs> 난, 나 자신한테 <laughs> 말했어, 방금. 어? 누가 응아.
오, 내 친구가 응애, 응애 라고 했어요. 왠지 저도 하고 싶은데 <laughs> 그냥 안 할래요, 응애는. 어저기 저 사람도 응애, 응애. 키키키. 나도 해야 되나? 아니다. 하지 말자. 피하고 다니자. 근데 이거 안 죽는 것 같은데, 사람이? 사람이 안 죽어요. 그냥 있는 건가? 근데 왜 저기 죽은 사람도 있... 나 렉 걸렸어, 진짜. 근데 여기는 많이 렉이 걸려요. 오호! 나나나나나논 super shy, super shy. 키키키. 차라리 방귀? <laughs> 방귀. 키키. 방귀가 좋나? 버프? 방귀? 방귀? 버프? 방귀? 버프? 그래, 버프가 낫지. 제가 선택을 잘 못하거든요. 누가 죽었는데? 방귀로나 아니면 버프로 죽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꼭! 아니, 제 친구가 꼭! 이랬어요. 키키키. 너 뭐 선택했어? 방귀 선택했어? 아니, 다른 거 선택. 난 버프야. <laughs> 키키. 아무튼 지금 방귀 소리가 너무 나가지고요. 봐야지. 이제 끝났나 싶었는데 아직도 남아있는데? 차라리 고양이 애호가죠. 근데 애호가가 좋아한다는 뜻인가? 그럼 고양이를 좋아하는 저로서 고양이 애호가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애호가가 그 사랑 애자 이잖아요. 오, 야옹이. 사람이 변신한 건가? 오, 귀엽. 와, 대박 귀엽다. 어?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야옹이가 그러고 보니 말을 하네? 헐, 완전 완전 반전인데? 귀엽. 이거 뭐야, 이게. 아무튼 기분이 좋습니다. 나나나나나. 안녕, 친구야. 반가워. 자, 이제 언제 아직도 야옹이가 있어. 사라지지 않았나? 야옹이가 계속 있네. 사실 이제는 팬케이크를 먹을 차례. 왜냐하면 저는 팬케이크를 몰랐거든요. 타코랑 팬케이크 중에는 당연히 팬케이크지. 팬케이크 얼마나 맛있는데 사실 팬케이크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먹어봤나? 아니, 팬케이크는 집에서 엄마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근데 타코를 깜빡하고 말했어요. 타코는 안 먹어봤어요. 여러분, 그럼 유무지입니다.